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말로 하는 모든 것 양재규 알통스피치 양재규 원장입니다. 여러분들 자기소개 잘 하십니까? 자기소개 하실 때 부드럽게 여유롭게 그리고 남에게 즐거움도 주고 그리고 자기도 각인시키고 어, 떨지 않고 당당하게 그렇게 자기소개 잘 하고 계십니까? <laughs> 자기소개할 때 많은 분들이 떠시죠. 왜냐하면 아, 도대체 어디까지 얘기해야 돼? 뭘 말해야 돼? 어느 부분까지 내가 얘기를 해야 되는지, 그리고 뭐 취미를 얘기해야 되는지, 특기 얘기해야 되는지, 아, 뭘 얘기해야 될지, 뭐 시간을 어느 정도 해야 될지, 아, 참 난감해서 어, 고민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실 겁니다. 오늘 이 영상 보신다면 자기소개 짧고 굵게 알아가실 수 있습니다. 어, 오늘은 자기소개, 자기의 외모와 그리고 자기의 이름이나 그리고 자기의 특징들을 가지고 자기소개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자칫 너무 유머러스하다고 생각돼서 가볍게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어, 자기소개 첫 번째 시간에 또한 자기소개를 간략하게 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렸으니까요. 그 영상 또한 함께 보시면 자기소개 잘 하실 수 있을 겁니다. 또 자기소개는 한 세 편에 걸쳐서 만들 테니까요. 어, 자기소개와 관련된 것을 하나하나 보신다면 여러분들 자기소개 하시는데 큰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됩니다. 자, 오늘은 자기의 특징과 자기의 외모, 자기의 성격 뭐 이런 걸 가지고 어, 이름을 가지고 자기소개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는 키가 작고 뚱뚱합니다. 그래서 다른 곳에 가서 이제 자기소개를 할 때요, 삥 둘러 앉아서 한 사람씩 일어서서 자기소개를 한다 그러면 저는 이제 쓱 일어납니다. 그러면서 한마디 하죠. 어, 저 다 일어선 겁니다. <laughs> 그럼 사람들 빵 터지죠. 왜? 딱 봤을 때 키가 작거든. 딱 봤을 때 동글동글 하거든요. 그러면 그 사람들은 그 자기가 봤던 그 이미지를 이 사람 이름으로 바로 말을 하니까 좀 당황스럽기도 하면서 빵 터지는 거예요. 그런다고 저를 무시하거나 아, 키가 작구나 뭐 그렇게 놀리거나 절대 그러지 않죠. 훨씬 더 매력적이고 재미있는 사람이라고 생각될 수가 있죠. 제가 아는 또한 어떤 여성분은 외모가 정말 야리야리 하십니다. 여사장님이신데요. 키가 작고 진짜 살이 거의 없으시고 이제 탁 치면은 쓰러지실 것 같은 그런 여성분. 근데 좀 말씀이 좀 어떻게 죄송하지만 이쁘장하시고 그런 분이에요. 그런데 이분이 자기소개를 하시는데 이러시는 거예요. 안녕하십니까. 어, 저 누굽니다. 그러면서 전 이슬만 먹고 사는 여자입니다.
남자분들은요, 피식 웃었어요. 그런데 여성분들은 <laughs> 어, 재수없어 그러는 거예요. 어, 제가 좀, 저도 맨 처음에 들었을 때는 어, 뭐야, 이제 그랬습니다. <laughs> 그런데 그분이 뒤에 딱 한 말씀 하시는데 다 빵 터졌습니다. 뭐라 그랬냐? 어, 저 소주 세 병 안 먹으면 잠을 못 잡니다. 참이슬이요. <laughs> 그런 거예요. 쉬는 시간에 그분한테 가가지고 다 명함 달라고 그러고, 아, 아까 재밌었다 그러고, 어떻게 그렇게 위트가 있으시냐 그러고 난리가 난 거예요. 처음에 딱 봤을 때는 아우, 재수없어. 아, 뭐야, 좀 도도해 보인다. 뭐 깍쟁이 같다. 뭐 얄밉게 보인다. 이런 이미지였는데 그 말 한마디로 어, 참 멋지고 괜찮은 사람이 되어버린 거예요. 사람들은 그 사람의 이미지나 모습을 바로바로 보면서 영 점 오 초 안에 판단합니다. 말은 안 하지만 어, 저 사람 어떻게 생겼네? 어, 저 사람 어떠네? 어떠네? 그 느낌을, 어, 저 사람 재수없게 보인다? 어, 저 사람 재밌게 보이네? 뭐 이렇게 판단을 바로 해요. 그런데 그것을 자기 입으로 말하면 사람들은 금방 친근함을 느끼죠. 또한 어떤 분은 얼굴이 이렇게 땅구멍이 커가지고 이렇게 됐어요. 이분이 앞에 딱 서셨어. 그러더니 <laughs> 뭐라 그러시냐? 안녕하십니까, 귤껍질입니다. <laughs> 갑자기 귤껍질이 확 연상이 되면서 어휴, 그분 별명 제 핸드폰에 지금도 귤껍질이라고 써 있어요. <laughs> 자기를 긍정적으로 보여주거나 아니면 그대로 내보이면서 자기를 더 긍정적인 모습으로 어필할 수 있는, 그러면 정말 기억이 오래 남죠. 아까 말씀드린 그 두 분 같은 경우는 제가 안 지 한 십 년은 최소한 넘었죠. 근데 그분들을 지금도 기억하고 그 모습이 지금도 생각이 나고 명품 자기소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또한 어떤 분은 안녕하십니까, 그냥 대짜고짜 안녕하십니까, 어, 저희 형님이 이순신입니다 그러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그 이순신 장군도 생각나면서 막 피식 웃었어요. 그러면서 그분이 뭐라 그러냐, 어, 제 이름은 이득신입니다. 그분 이름도 잊혀지지가 않습니다. <laughs> 자기소개를 그렇게 자기 이름을 가지고 또 하는 방법도 있고요. 자기 이름의 독특한 부분을 어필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자기를 훨씬 더 명확하게 각인시킬 수가 있죠. 제가 아는 분 중에 또 영식이란 분이 계시는데요. 이제 성은 그렇고 영식. 근데 그분이 어, 저는 아내에게 너무 사랑을 받는데요. 어, 왜냐하면 집에서 밥을 영식을 먹는데요. <laughs> 한 끼도 안 먹는답니다. <laughs> 뭐 퇴직을 하면은 뭐 하루 세 끼 먹는다 그래서 삼식이 삼식이 그런 그 유머가 한참 유행했던 적이 있잖아요. 그래서 자기는 이름이 영식이어서 아내에게 정말 사랑을 받는답니다. 그런 자기 이름에 관한 유머.
자기 외모에 관한 유머, 그것을 풍자를 함으로써 사람들에게 임팩트 있게 각인시키는 방법, 그리고 저처럼 외모를 가지고 각인시키는 방법. 저는 강의를 할 때 그 앞에 서면 제가 전혀 모르는 사람들 앞에서 쓸 거 아니에요. 그런데 그분들 앞에서 아이스 브레이킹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제 외모를 가지고 바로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냥 저는 키가 작습니다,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여러분 제 키가 어때요? 어, 좀 짧죠? 어, 몸매가 어때요? 좀 굵습니다. 그래서 오늘 강의는 짧고 굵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백 퍼센트 박수가 나옵니다. <laughs> 백 퍼센트 박수. 아, 강의 짧고 굵게 한다는데 싫어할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제 외모를 이분들은 순식간에 파악을 했을 거 아니에요. 아, 키 작다, 뚱뚱하다. 근데 그것을 가지고 아이스 브레이킹을 하니까 바로 이분들은 박수를 칠 수밖에 없죠. 자기 자신에 대해서 부족하다고 생각되는 부분까지도 긍정적으로 해석하면서 사람들에게 어필하는 것, 그것, 그것 또한 자기소개를 잘하는 방법입니다. 자, 오늘 이 영상 끝나고 나면 내 외모나 다른 사람이 봤을 때 단점이라고 생각되는 것까지도 그것을 긍정적으로 한번 해석하면서, 어, 자기소개를 짧게 한번 만들어 봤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이 영상 좋으셨다면 칭찬과 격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